올해 아카데미, 오스카 시상식은 이례적인 돌발 상황으로 떠들썩했습니다. 다큐멘터리 부문 발표자로 무대에 오른 코미디언 크리스 록이 윌 스미스 아내인 제이다 핑킷 스미스의 헤어스타일을 소재로 무례한 농담을 건넸는데요. 제이다는 탈모로 인해 오랜 기간 가슴앓이를 한 뒤 삭발한 상태. 록은 그의 삭발을 영화 G.I. 제인에 빗대 웃음거리로 만들었습니다. 이를 들은 스미스는 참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대 위로 올라가 록의 뺨을 때렸는데요. 이후 격분한 채 욕설을 내뱉는 장면이 생중계됐습니다. 미국 주류 사회에선 상대에게 폭력을 휘두른 스미스의 잘못으로 몰아가는 상황. 스미스 SNS에는 그가 표현의 자유를 침범했다는 내용의 비판 댓글이 도배됐는데요. 반대로 록을 향해서는 그런 일을 겪고도 끝까지 참은 당신이 자랑스럽다, 챔피언 같았다, 내가 대신 사과하고 싶다 등과 같은 응원이 쏟아졌습니다. 아카데미 측도 공식 SNS를 통해 아카데미는 어떠한 형태의 폭력도 용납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국내 분위기는 이와 상반됩니다. 타인의 아픔을 코미디로 이용한 록에 대다수 네티즌들이 눈총을 보내고 있는데요. 특히 그는 과거 같은 시상식에서 경솔한 발언으로 논란이 됐던 이력이 있는 인물. 흑인 연예인으로서 흑인 배우에게 백인과 동등한 기회를 달라고 요구한 것과 달리 동양인에게는 인종차별적 워딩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2016년 제88회 아카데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발표자로 나선 그는 무대에 오른 3명의 동양인 아이들을 향해 미래를 훌륭한 회계사들을 소개한다고 말했는데요. 록은 또 제 농담이 싫으면 휴대전화로 트위터에 글을 써도 된다며 그 휴대전화도 얘들이 만든다고 웃었습니다. 이는 동양인을 향한 편견에서 나온 발언, 수학을 잘하는 일벌레라는 잘못된 스테레오타입에 기초한 다소 모욕적인 표현인데요. 록이 평소 인종차별을 비판했던 터라 내로남불 언사라는 지적이 일었습니다.
아카데미 측은 록의 이날 발언이 동양인 폄훼라는 지적이 일자 공식 사과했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JTBC 뉴스1 닫는 호라살과로.